보험사들은 왜 보험금을 거절할까요? 첫 번째로 질병 코드 때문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씨 칠십삼은 명백한 갑상선암이기 때문에 관련한 보험금을 지급해야 합니다. 하지만 디 사십사 점 영은 경계성 종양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보험사 입장에서는 이건 암이 아니니까 암 진단비 지급 대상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거죠. 두 번째, 약관 해석입니다. 대부분의 암 진단비 보험 약관에는 악성 신생물, 즉 암에 대해서만 보험금을 지급한다고 되어 있어요. 그러다 보니 보험사는 경계성 종양은 해당하지 않는다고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. 약관을 최대한 좁게 해석하여 자신들에게 유리한 결론을 끌어내려는 것이죠. 세 번째, 의료자문입니다. 보험사들은 외부 또는 내부 자문의를 통해 이건 악성이 아니에요 라는 의학적 소견을 받아 이를 근거로 지급을 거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나 이 자문은 대개 보험사의 요청에 따라 편향된 결론을 내는 경우도 있어 항상 절대적인 근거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.